안녕하세요, 테모TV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을 만들게 됐는데요. 그동안 현생이 너무 바빠서 영상을 못 올렸는데, 하지만 오늘은 어떻게든 짬을 내서 이 소식을 좀 전달하고 싶어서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 그럼 어떤 내용인지 바로 설명드릴게요. 이전에 모델3 하이랜드 무이자 이벤트 할 때 좀 나중에 구매를 하는 게 어떠냐라는 식의 영상을 좀 만들었어요. 근데 아니나 다를까 테슬라 카톡 친구 추가되어 있는 분들은 이 프로모션 카톡을 받으셨을 거예요. 이번에는 방향지시등 레버 그리고 전면 범퍼 카메라가 추가된 업그레이드된 모델3 하이랜드를 무이자 이벤트 제로 프로모션을 실행한다는 건데요. 이 조건은 모델3 RWD 그리고 12월 내 인도시에 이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9월 달에 그 이벤트 끝나고 10월부터는 업그레이드된 모델3 하이랜드를 준다고 하니까 9월까지 인도를 받으신 분들은 진짜 너무 빡치는 그런 일이죠. 이렇게 테슬라 코리아 홈페이지 들어가셔서 모델3를 선택을 해보시면 여기 미세하게 범퍼 카메라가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 안에는 지금 방향지시등 레버 표시는 안 보여요. 하지만 방향지시등 레버까지 이제 추가가 됐고, 거기다가 약간 변한 점이 있습니다. 여기 테슬라 로고 보이시나요? 이것도 원래 은색으로 돼 있는데 이렇게 다크 그레이, 약간 어두운 블랙톤으로 테슬라 로고가 변경됐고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색깔을 변경을 해봐도 흰색은 약간 은색인 것 같긴 하지만 울트라 레드를 선택을 해봐도 은색이 아니라 여기가 약간 어두운 블랙톤의 계열의 로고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리고 또 하나, 앞면에 테슬라 로고 말고 여기 레터링 있잖아요. 여기도 지금 제가 알기로는 이쪽도 어두운 색깔의 그런 블랙톤의 로고로 바뀌었다라고들 하더라고요. 울트라 레드가 좀 잘 보이네요. 테슬라 글씨나 이런 로고가 블랙톤의 색깔로 변경됐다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사실 방향지시등은 이 버튼식은 금방 적응하고 이게 나름 편한 점이 있어서 레버가 굳이 한국에는 없어도 크게 지장은 없었어요. 로터리가 많은 동네에 살고 있다면 뭐 불편할 수도 있지만 크게 지장은 없었지만 이 범퍼 카메라는 굉장히 저도 갖고 싶은 그런 옵션이었거든요. 근데 이게 이번에 추가가 됐으니 그동안 리프레시가 되는 걸 기다렸던 분들은 이제는 구매를 해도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지금 기준 10월 이 정도 되면 웬만한 도시는 보조금이 거의 다 소진이 됐을 거예요. 그래서 좀 고민을 하고 계신 분들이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보조금을 포기하더라도 이 무이자 혜택으로 상세해서 난 사고 싶다 하면 달리셔도 되고, 나는 보조금 혜택 안 받으면 아 그거는 좀 배 아파서 안 되겠다 하시면 뭐 어쩔 수 없죠. 뒤로 미루고, 베스트는 아직까지 보조금을 받을 수 있는 지역이라면 보조금 플러스 이 무이자 혜택 챙기셔서 구매를 하시면 굉장히 합리적인 구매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좀 더 설명을 드리자면 방향지시등 레버 retrofit이 중국에는 출시가 됐었는데 이번에 유럽, 영국으로 설정을 해서 바꿔보니까 이 retrofit 구매가 생겼더라고요. 근데 제가 가격을 보고 조금 이게 맞나? 지금 이런 생각을 했어요. 지금 품절이 된 상태인데 이게 660파운드면 네이버로 지금 125만 원이에요.
이 레버 하나 달자고 이 가격은 좀 선 넘죠. 근데 또 재밌게 중국에서 먼저 이 retrofit을 판매했잖아요. 여기는 2499 위안, 이 가격은 현재 49만원대예요. 약 50만원이라고 치면 그래 50만원까지는 정품 레버, 당연히 방향지시등을 달면 여기 있는 버튼 구성도 바뀌죠. 그래 그런 거 따져서 50만원이면 저도 할만하다라고 봐요. 정품으로 다 갈고 이 버튼도 바뀌기 때문에. 근데 이 유럽의 660파운드가 이게 지금 품절이라서 대충 입력해 놓은 건지 모르겠는데 100만원이 넘으면 미치지 않고선 누가, 돈이 많으신 분들은 할 수도 있지만, 그러면은 지금 현재 저처럼 모델3 하이랜드를 소유하고 계신 분들은 이거를 하는 게 좋냐 안 하는 게 좋냐 이런 생각을 하실 거예요. 저는 만약에 50만원대로 나온다면 이 retrofit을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이 버튼식 좋다며. 예, 버튼식이 위아래 여기 깜빡이 누르는 게 꽤나 금방 적응되고 나름의 그 편안감이 있습니다. 이쪽으로 손이 안 가고 엄지손만 딸깍딸깍 하면 좌우 깜빡이를 할 수 있어서 장점이 있는데, 다른 게 아니라 제가 모델3 하이랜드도 있고 주니퍼도 갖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제가 왔다 갔다 하면서 차를 타다 보니까 자꾸 여기 헛손질을 하는 게 아니라 여기 버튼을 자꾸 잘못 누르게 돼요. 특히 와이퍼를 자꾸 <laughs> 잘못 누르게 되는 그런 게 있어서 좀 짜증나더라고요. 한번 실수하면 아 맞다 이거 다르지 이렇게 인식하면 괜찮긴 한데, 그냥 약간 병이라고 할까? 좀 주니퍼랑 하이랜드랑 좀 같이 맞췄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좀 했습니다. 근데 개인적으로도 이 방향지시등은 사실 저처럼 이런 케이스가 아니라면 굳이라는 생각을 저도 좀 해요. 저는 그냥 주니퍼랑 맞추고 싶은 욕심이 커서 하고 싶단 거지, 차가 한 대이시다 하면은 굳이 저도 추천드리긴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럼 기존에 출고하셨던 모델3 하이랜드 오너들은 일단 방향지시등 버리고, 가장 중요한 건 제가 볼 때 이 범퍼 카메라인데, 아직까지도 범퍼 카메라 관련은 중국에서도 retrofit의 그 소식이 없어요. 그래서 이거는 좀 아쉽지만 아직까지 저도 이거에 대한 희망은 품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FSD에 이게 없이도 굉장히 주행을 잘하는 영상들을 많이 봤거든요. 근데 이제부터는 이 범퍼 카메라가 추가된 차량들이 3, Y 뿐만 아니라 XX도 그렇게 달릴 텐데, 이게 나중에 FSD 버전이 계속 업데이트 되면 범퍼 카메라의 비전도 FSD에 어느 정도 도움을 주는 그런 역할을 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것뿐만이 아니라도 범퍼 카메라가 필요했던 이유가, 한 번은 제가 전면 주차하는데 연석이 앞에 있는데 앞으로 최대한 붙였어야 되는 상황인데 생각보다 좀 더 들어가서 이 밑에 하부 범퍼를 살짝 긁었거든요. 이게 애초에 범퍼 카메라 같은 게 있으면은 그런 리스크에서도 좀 자유로울 수 있을 텐데 그게 좀 아쉽더라고요. 특히나 모델3 하이랜드는 그 Y보다 이 차고가 좀 더 낮기 때문에 이 아래쪽을 긁을 확률이 더 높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더 범퍼 카메라가 저는 필요하다고 보거든요. 그렇지만 그렇게 중요한 그 범퍼 카메라는 아직 retrofit은 안 나왔는데, 하지만 희망을 포기하지 말자고요. 제가 알기로도 이게 그렇게 크게 어려운 기능은 아닌 걸로 알아요. 카메라만 달고 카컴에다 연결만 해주면 되기 때문에 그렇게 어려운 그런 건 아니기 때문에 충분히 retrofit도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좀만 기다려 보시자고요. 그리고 또 추가로 좀 더 모델3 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지금 호주에는 이 모델3 하이랜드 long range 버전 RWD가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750km 이거 보시고 뭐 750 간다고 하시는데 WLTP 기준이라고 해서 이제 우리나라랑 기준이 좀 달라요. 보다시피 지금 모델3 RWD 호주에서는 520km라고 나와 있고 한국은 보다시피 382km라고 나와 있잖아요. 이것처럼 이 기준이 다르다 보니까 이 킬로미터가 조금씩 다르게 표기되긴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볼 때 이 long range RWD 버전이 나오면 750km가 한국에 출시된다면 제가 볼 때는 한 530에서 40km 정도 주행하지 않을까 싶어요. 아무래도 dual 모터보다는 모터도 하나 없고 무게적인 거나 그런 효율적인 거나 훨씬 더 RWD가 효율이 높기 때문에 530 혹은 540 맥시멈 이 정도로 주행거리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기존의 long range보다는 저렴하겠죠. 재밌게도 호주에는 지금 long range RWD 버전이 들어가고 아예 long range 사륜 버전은 없이 바로 퍼포먼스예요. 그러면은 long range 버전이 사라지나 라고 보면 또 영국에는 아직까지 long range 버전, 기존의 long range 버전이 그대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제 생각에도 모델3 long range RWD 버전이 들어올 것 같아요, 내년에는. 근데 지금 저의 추측으로는 현재 RWD를 계속 무이자로 판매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프로모션을 하고 있잖아요. 그렇다는 건 왠지 내년에 long range RWD가 들어오면서 얘네들이 좀 가격을 수정하지 않을까 싶어요. 무이자 할부가 사실은 굉장한 금전적 가치가 있잖아요. 그만큼의 적용을 해서 지금의 RWD 가격이 좀 낮아지지 않을까. 아무래도 또 주니퍼랑 가격이 너무 붙어 있기 때문에 그것도 고려해서 내년에는 좀 가격이 좀 조정되지 않을까 이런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테코가 호락호락하게 저렇게 무이자를 막 퍼줄 리가 없거든요. 이것도 저의 내피셜이긴 한데 결론적으로 RWD를 구매를 예정이시고 보조금까지 나오는 분이시라면 과감하게 달리셔도 크게 후회 없이 선택을 한 거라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하나 더 얘기를 드릴게요. 다들 알고 계시는 모델 Y 가성비 버전이 나온다고 하죠. 저도 지금 여기에 나와 있는 거를 좀 정리를 해보니 스피커 개수 7개, 뭐 직물이랑 비건 가죽 투톤 시트가 들어간다고 하고, 그리고 매트릭스 헤드라이트가 지원이 안 된다고 하는 것도 좀 꽤나 단점이 크네요. Auto high beam은 그래도 지원을 해주는 것 같아요. 여기 체크가 돼 있는 거 보니까. 여기서부터 띠용 했던 게 있는데 사이드 미러 수동 조절을 해야 된다고 돼요. 아니 이거를 <laughs> 왜 이거를 수동 조절을 해야 된다고? 아, 좀 너무한데 생각했거든요. 그 다음 보면은 2열 시트 이 폴딩이 원래 버튼 누르면 모델 Y 주니퍼는 이렇게 전동으로 접히잖아요. 이것도 뭐 수동. 근데 이거는 접히는 건 수동도 괜찮은데 전 이 사이드 미러를 수동 조절이란 게 좀 너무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39,990달러. 아무래도 미국 기준이겠죠. 지금 미국 가격을 보시면 이 RWD 기준 주니퍼가 44,990달러로 5,000달러밖에 차이가 안 나요. 요즘에 환율이 굉장히 많이 올랐잖아요. 그거를 고려해도 한 700만 원 차이거든요. 근데 이 700만 원의 차이인데 아래를 좀 더 보시면 전면 디자인이 좀 변경됐죠. 이 아래쪽에 좀 보면은 일장 헤드라이트 바가 없어져서 좀 괜찮다라고 하시는 분도 굉장히 많았거든요. 저 역시도 처음에 그랬는데 이 가성비 버전은 오랜만에 보니까 이거 왜 이러지? 이런 느낌을 <laughs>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에어커튼 역할을 하는 이쪽 공기가 지나가는 이쪽도 뚫려 있지 않고 그냥 이렇게 막혀 있어요. 모델3 하이랜드 RWD도 이렇죠. 그래서 얘가 좀 큰데 이렇게 막혀 있다 보니까 좀 더 앞에 느낌이 넙대대한 느낌으로 느껴지네요. 그렇지만 그래도 다행인 건 이 가성비 버전에도 범퍼 카메라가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보다시피 글라스 루프가 미적용됐다고 나오는데 글쎄요, 테슬라를 실제로 타보면 글라스 루프 때문에 너무 뜨거워서 여름에 무조건 sunshade를 써야 되거든요. 에어컨을 위로 해서 틀면 괜찮다라는 분도 있지만 저는 도저히 한여름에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sunshade를 사용을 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게 없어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을 하지만 그럼에도 또 통짜로 되는 이 글라스 루프 때문에 안에 실내에 그 밝은 빛이 많이 들어와서 더 개방감이 확 더 크게 느껴지는 그런 게 있어요. 근데 그게 약간 뭐랄까, 저는 나름대로 테슬라의 글라스 루프는 시그니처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없어진다는 거는 좀 많이 아쉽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새롭게 적용되는 18인치 휠이 적용된다고 하고요. 그리고 스티어링 휠도 수동으로 조절해야 된다고 나오네요. 직물 데코는 뭐 상관없을 것 같고요. 15.4인치 프론트 터치스크린 들어가고요. 뒤에는 터치스크린 당연히 빠지겠죠. 그래서 이 스크린이 빠지니까 이 뒷좌석의 공조기도 수동으로 조절을 해야 된다는 것 같아요. 테슬라인데 모든 게 막 수동이 들어가고 있으니까 점점 이상해집니다. 이제 미세먼지 필터는 적용이 되는데 HEPA 필터가 안 된다는 거 보니까 그 화생방 모드는 안 되는 것 같아요. 적재 공간이 약간 감소했다라고 하는데 차 사이즈는 크게 달라지지 않았다라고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현재 나오는 얘기는 10월 7일자로 공개가 되지 않겠냐라고 나오고 있어요. 근데 이 휠 커버를 보면 좀 역대급으로 못생기지 않았나 싶긴 합니다. 지금 이거 봐요. 주니퍼 휠 커버 보시면 이거 괜찮았거든요. 저는 바꾸긴 했지만 이번 주니퍼 휠 커버는 바꾸지 말까 이런 생각을 했던 휠 커버 디자인이었는데 가성비 버전은 좀 그렇습니다. 진짜 사람 뇌이징이라는 게 무섭죠. 주니퍼를 보고 타다 보니까 지금 가성비 버전 보니까 왜 이렇게 없어 보이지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어쨌든 이 700만 원의 가격 차이 치고 너무 체급을 낮추지 않았나. 그러니까 이 정도면 저는 1000만 원 정도 차이는 나야 뭐 이걸 고르든가 하지. 이 애증의 글라스 루프지만 이거는 꼭 들어가야 된다고 봐요. 테슬라라면 이 15.4인치 운전석에 대빵만한 모니터 하나, 그리고 글라스 루프, 진짜 실내에서 느낄 수 있는 그게 끝이거든요. 이게 약간 저는 테슬라의 그런 상징성? 그런 매력이라고 봤는데, 당연히 너무 뜨거우면은 sunshade를 치긴 하지만 그럼에도 이게 없다? 근데 700만원? 막상 700만원 차이라면 이 버전을 택하긴 쉽지 않을 것 같아. 근데 알다시피 모델 Y 주니퍼가 한국에는 가격이 굉장히 잘 나왔잖아요. 지금 5,299만 원인데 여기서 700만 원 차이 나면은 한 4,500? 제가 볼 때 한 4,000 초반 정도, 한 4,300 정도 돼서 보조금 받고 해서 만약에 4,000 정도에 끊을 수 있다 그러면은 고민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보조금 받아서 1,000만 원 정도 차이가 난다 라고 하면은 달릴 수도 있겠다. 1,000만 원은 크다. 근데 700만 원이면 좀 많이 애매하다. 부동산 다음으로 크게 지르는 게 거의 뭐 자동차잖아요. 그 정도인데 이 700만 원 아까워서 그 옵션 다 빠진 걸 사기에는 너무 아쉽지 않나. 하지만 만약에 보조금 받아서 1,000만 원 정도 차이 나면 1,000만 원이면 괜찮을지도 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어쨌든 오늘은 이렇게 모델3 하이랜드 그리고 모델 Y 가성비 버전 이렇게 소식에 대해서 전달해드렸고요. 다음에는 또 다른 테슬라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감사합니다. 테모TV였습니다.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 feel like it's.